우지야, 여기서 엄마가 꺼내달라는 거 꺼내줘, 알았지?
꺼내주세요.
Mantis 있어. Mantis.
그렇죠.
와, mantis다, 그치? 그 다음에 crocodile. 헉, 맞았어. 얘는 crocodile이야, 그치? 그 다음에 beetle. Beetle 어딨어? Beetle.
어디?
와.
어디요? 어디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cockroach.
어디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Cockroach 안녕. 다음에 snake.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Snake 안녕.
안녕.
다음에 fly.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어디? 아구 앞에.
아구 옆에? 좋아. 다음에 crab.
컵.
Crab. Crab 어딨지?
어디?
여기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아구 앞에. 파리 옆에.
파리 옆에.
어.
그다음에 ant. Ant 어딨어? Ant.
어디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여기서 볼까? 여기. 그다음에 다른 거.
아니요. 뱀 옆에. 뱀 옆에.
뱀 옆에야?
어.
그다음에 엄마가 꺼내라는 거 꺼내야지. 그다음에 turtle.
저희 어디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우와, turtle 찾았네, 그치? 이건 turtle이에요.
저예요.
자, 그다음에 엄마가 꺼내라는 거 꺼내야지.
거기.
Frog. Frog 어딨어? Frog.
어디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Frog예요, frog.
아, 저 분이 옆에.
자, 스푼 옆에.
저 분이 옆에. 하고 옆에. 하고 옆에.
Cockroach 옆에. 자, 그다음에 scorpion.
거미, 개미 옆에.
이제 scorpion 어딨어?
커피요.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뭐부지, 어디? 뭐부지, 건거 옆에.
그다음에 ladybug.
이거.
찾아봐. 여기 있다.
어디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Ladybug. 우와, 날개가 벌어진다. 자, 그 다음에 spider, spider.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빠요 어디?
Spider 여기? 그 다음에 아빠 spider?
어.
알았어.
파요.
얘 옆에.
이렇게 여기다 넣자, 이거. 그 다음에 ghost bug.
그거 어디요?
여기 보여지? 여기요, 여기요.
아니,
안녕하세요.
꽃 옆에, 빨 옆에.
바로 옆에 ghost bug. 그 다음에 centipede. 여기요, 여기요.
어디? 아니, 해빙 어디?
안녕하세요. Centipede 여기. 그 다음에 lizard.
이게 어디요? 어디요?
여기요.
아니,
안녕하세요. 닫았어? 그 다음에 코브라.
코,
코브라.
코부,
여기요, 여기요.
아니.
안녕하세요.
어디요? 어디요?
이제 뭐가 나왔지?
바퀴벌레.
바퀴벌레 영어로 뭐야?
까꼬치.
Cockroach.
오징어.
Cockroach. Cockroach예요. Cockroach가 두 마리 있어요.
두 개 있어요. 까꼬치.
Cockroach가 두 개 있어요.
따져볼까?
찾아볼까?
까꼬치.
Cockroach. 이제 cockroach 좋아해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이거는.